여기가 바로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채계산이라고 하네요. 채계산, 순창군. 네, 여기가 바로 출렁다리입니다. 돌아왔는데, 자, 채계산 출렁다리 김빈아가 도전합니다. 자, 여기 드디어 출렁다리 입구입니다. 아, 조금 겁이 나네요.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절대 바닥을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바닥 보면 다리가 떨릴 것 같습니다. 네. 바닥을 안 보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아, 오, 조금 바닥을 안 보는데도 좀 겁이 나네요. 어, 출렁출렁거립니다. 누가 출렁출렁거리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 네, 드디어 출렁다리입니다. 어, 이게 약간 출렁거리긴 합니다, 지금 보니까. 근데 안전하게 밑에 지금 이렇게 쇠로 다 되어 있고, 어, 앞만 보고 그러면 별로 무섭지도 않고 옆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밑에를 보면 조금 겁날, 저는 예, 일단은 겁이 나니까 앞만 보고 걷겠습니다. 보기보다 약간 겁이 나네요. 저도 고소공포증이 있나 봅니다. 와, 이거 이백칠십 미터인데 한 걸어서 한 오 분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보이십니까? 이 높이, 높이가 삼백 미터 정도 높이입니다. 어우, 출렁출렁거리네요. 어머, 야, 도저히 뛰어갈 수는 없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천천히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제 바닥을 한번 보세요. 와, 아래를 내려다 보니까 겁이 나네요. 아, 천천히 앞만 보고, 네, 걷겠습니다.
바빠요.
네. 아, 와, 이게 그래도 옆, 아, 이게 높이가 높으면 겁이 날 것 같습니다. 아, 도저히 뛰어서는 못 갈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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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렇게 몰랐는데 고소공포증이 있나 봅니다. 어렸을 적에는 놀이기구도 잘 타고 이런 거 전혀 안 무서워했는데, 아, 밑에를 한번 보니까 굉장히 무섭네요. 이야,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배경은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 배경은 정말 멋있고요. 출렁출렁거립니다, 지금. 와, 지금 이게 배 타는 거 있잖아요. 우리 배 타는 것처럼 출렁출렁거립니다. 여러분들은 출렁출렁 안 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굉장히 출렁거려요. 그래서 좀 겁이 납니다. 와, 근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잘 가고 있네요.
아, 근데 안전시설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네, 떨어질 염려는 없지만 그래도 겁이 나네요. 아, 지금 이제 반을, 반을 왔습니다. 반. 야, 반 왔는데도 시간이 엄청 안 가네요. 제가 끝까지 가야 되겠죠? 다시 돌아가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요. 뒤돌아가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반 이상 왔습니다. 반 이상. 아, 아, 지금 제 머리가 휘날리고 눈동자가 지금 풀리고 있습니다. 아, 아, 겁이 나네요. 아, 아, 진짜 이것보다 더 길고 더 높은 다리도 많이 있고 해외는 진짜 높은 게 많다던데, 어, 사람들이 어떻게 그걸 건너다니는지 신기합니다. 어. 근데 지금 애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잘 가고 있네요. 저 보이시죠? 제 뒷길. 아휴, 손을 이렇게 지금 아, 출렁출렁거리니까 중심이 안 잡힙니다. 음. 아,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쪽에 와서 공포 체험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어, 거의 한 팔십 미터 남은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 속력을 내볼까요? 뛰어볼까요? 어, 뛰어보겠습니다. 어우, 뛰니까 더 무섭습니다. 뛰니까 더 출렁거려요. 넘어질 것 같아요. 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 지금 거의 정상을 다가갑니다. 저 보이죠? 뒤에 제가 걸어온 거리. 와, 이 사람들이 이 다리 인원 제한이 없나? 사람들이 이거 한 백 명이 넘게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 와, 씨. 그래서 그런가 출렁출렁 많이 합니다. 와, 이 출렁출렁이 갈수록 심해지는데? 예, 예. 거의 이제 다 왔는데 막판에 다 오니까 출렁거리는 게 더 심해졌습니다. 야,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이십 미터만 가면 도착입니다. 여러분, 아, 김빈아가 과연, 아, 이 길을 걷고, 예, 도전에 성공하였습니다. 와, 진짜 겁나네요. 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와, 저기를, 저기를 제가, 네, 왔습니다. 보기 더 겁이 납니다. 예, 밑에, 아, 보이시죠? 아, 이제 다 왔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십 미터, 구 미터, 어, 여기 다 와가니까 많이 흔들고요.
와, 저기를 걸어왔습니다. 삼백 미터 정도 거리인데 높이 삼백 미터에 삼백 미터 거리입니다. 와, 보기보다 조금 겁이 납니다. 와, 이렇게 올라오니까 멋있네요. 와, 이 또 계단은 안전하게, 네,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가볍게 등산 산책하는 코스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다리 건너는데 뭐 따로 입장권 그런 건 없더라고요. 어, 여기 아까 남원 강한루 남원 추어탕도 드시고 여기 출렁다리도 꼭 한번.